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두 개의 식이 나왔죠. 첫 번째 식을 보면 이 x와 엑스 마이너스 육을 어떻게 써요? 곱했더니 그 결과가 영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엑스 마이너스 사를 하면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식에서부터 한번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제 x하고 엑스 마이너스 육을 곱했어요. 이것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일단은 같을 때는 x가 어떤 수여야 되는지 먼저 생각해 볼게요. 자, x랑 엑스 마이너스 육을 곱했더니 이제 영이 되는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 x라는 거는 정수죠. 그러니 당연히 x에서 육을 뺀 것도 정수일 거예요. 그죠? 자, 두 정수를 곱해서 영이 되려면 x가 영이거나 아니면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면 되겠죠. 그래서 바로 x가 영이거나 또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면 두 수를 곱해서 영이 됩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라는 거는 x는 얼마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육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번에는 x랑 엑스 마이너스 육을 곱해가지고요. 영보다 작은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물론 x가 어떤 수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범위는 알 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x는 정수라고 그랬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이 x에서 육을 뺀 거죠. 대소관계를 비교했을 때는 누가 더 큰 수겠어요? 맞아요. x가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 더 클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두 수를 곱했을 때 영보다 작다라는 거는 음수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두 정수를 곱해서 음수가 나왔다라는 거는 두 정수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뜻이겠죠. 아, 그럴 때는 바로 이 x의 값이 이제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엑스 마이너스 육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어야지만이 곱해서 영보다 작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x가 이제 자, 양수라는 것은 바로 영보다 큰 것이고 그리고 또 엑스 마이너스 육이 뭐가 나와야 되죠? 영보다 작아야 돼요. 왜요? 음수여야 되니까. 그럼 생각해 보세요. x에서 육을 뺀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면 이 x는 바로 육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를 생각해 보자고요. 두 번째는 간단해요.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바로 여기서는 x의 값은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을 자, 지금 대체 공통으로 만족시키는 x가 몇 개냐라는 걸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보세요. 먼저 첫 번째에서 우리가 x는 영 또는 x는 육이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영, 그 다음에 육을 이렇게 나타냈을 때 영 또는 x는 육이어야 한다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x는 영보다 크거나 그 다음에 또 아니면 x는 육보다 작다. 그러니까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은 걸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 바로 이 범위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이제 x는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그럼 사가 한 이쯤 있을 텐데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사를 포함해가지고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벌어지게끔 범위를 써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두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라고 그랬으니까 수직선에서 공통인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모두 만족시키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x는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사와 오와 육 이렇게 몇 개가 돼요? 세 개가 되는 거죠. 자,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따라서 정답은 삼. 이 정답이 되겠습니다.